안녕하세요. 네, 오늘 보여드릴 아트고요. 오늘은 시스루 flower nail art 한 방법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매트하게 표현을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의 아트를 만들어 볼 거고요. 오늘 이렇게 아트 만든 이유가 이제 얼마 전에 종영됐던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이라는 그 드라마를 제가 다시 보다가 한번 아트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색감하고 구도만 조금 더 신경을 쓰신다면 되게 깊이감 있는 예쁜 아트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바로 아트 시작해 볼게요. 네, 오늘 사용할 컬러 먼저 소개해 드릴 거고요. 전체적으로 사용한 컬러는 에스테미오 제품으로 G4번, N10번, R3번 컬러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네, 먼저 저는 베이스 컬러를 two coat 한 상태고요. 지금 미경화제를 알코올로 한번 닦아냈어요. 오늘 보여드릴 플라워 아트 같은 경우에는 마블 네일하고 되게 비슷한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방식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이 설명을 한번 하면서 해볼게요. 먼저 아트 하실 때 브러쉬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이게 일반 젤 브러쉬는 아니고요. 화홍이라고 수채화 브러쉬예요. 제가 예전에 많이 썼던 브러쉬고요. 보시면 몸통은 통통한데 끝이 살짝 이렇게 모아져 있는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이런 브러쉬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에 제가 마블 아트 보여드린 거는 전체적으로 항상 클리어 젤을 바르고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컬러를 올렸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렇게 하지 않고요. 클리어 젤은 이제 가장 마지막에 나중에 사용을 할 거고, 컬러하고 알코올이나 젤 클렌저만 가지고 마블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렇게 미경화를 다 닦은 상태고요. 이제 아까 제가 레드 컬러 소개해드린 컬러로 이제 점 찍듯이 먼저 꽃의 위치를 한번 잡아줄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클리어 젤 바르지 않은 상태고요. 여기서 이쪽에 하나, 조금 크게 할 거니까 요 정도 잡아주고요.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작게 하나, 요렇게 세 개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이제 아까 보여드린 이 뭉툭한 브러쉬를 가지고 경계면을 먼저 펴주는 게 중요해요. 이건 알코올이나 가지고 계신 젤 클렌저를 가지고 브러쉬에 이렇게 지금 충분히 묻혀진 상태거든요. 그 상태로 경계면 먼저 풀어줄 거예요.
이렇게 경계가 풀린 거 보이시죠? 다른 쪽도 같이 한번 풀어줄게요. 보시면 경계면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렸고요. 이 안쪽으로 갈수록 색깔이 진해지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얇게 안 피셔도 되고요. 이 꽃잎 쪽만 이렇게 잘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30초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큐어링 됐고요. 이 상태에서 안쪽이 조금 더 진하면 더 느낌이 예쁘게 입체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안쪽만 살짝 더 터치해 줄게요. 살짝 붓터치가 섬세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심스럽게 다독여주듯이 경계면을 풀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태로 큐어링 30초 들어갈게요. 네, 큐어링 됐고요. 이제 옆에 이제 사이드 부분에 ip사귀를 그려줄 건데요. 여기서 이제 똑같은 브러쉬로 알코올을 적당히 묻혔고요. 여기에 시스루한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많이 묽게 농도를 만들어서 한번 ip사귀를 그려줄게요. 그리실 때 이것도 이제 구도가 중요한데 이쪽으로 하나 그리고 다음에 이쪽으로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하실 때는 처음에 이파리가 두껍다가 끝에는 살짝 빠질 수 있도록 먼저 눌러주면서 힘을 빼고 빼주시면 돼요. 먼저 1차적으로 이렇게 그리고요. 30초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30초 큐어링 됐고요. 그 다음에 살짝 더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one coat 했던 그 ip사귀에 겹쳐지듯이 한 번 더 그려줄게요.
이렇게 빼주고 curing 들어갈게요. 네, curing 돼서 나왔고요. 이번에는 가운데 그 동백꽃의 수술을 그려줄 거예요. 근데 이제 제일 디테일한 부분은 이 부분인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가장 얇은 라이너 브러쉬를 사용을 할 거고요. 이 수술 부분이 약간 디테일하게 나와야 아트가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일정한 크기가 아닌 큰 수술하고 그 사이드 부분으로 작은 수술들을 같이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curing 들어갈게요. 네, 30초 curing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클리어 젤 바른 다음에 골드 반참을 한번 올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구도가 약간 너무 어색하지 않게 이 정도로 하고 curing 들어갈게요. 네, 30초 curing 돼서 나왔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클리어 젤로 표면 매끈하게 만들어줄게요. Curing 들어갈게요. 네, 30초 curing 됐고요. 이제 여기서 matte top 발라서 마무리 해볼게요. Curing 들어갈게요. 네, 30초 curing 돼서 나왔고요. 이렇게 시스루한 flower nail art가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구도하고 디테일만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훨씬 더 예쁜 아트 만드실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오늘 아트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이달의 아트로 사용하실 분들은 꼭 출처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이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예쁘고 쉬운 아트 또 가지고 올게요.